안녕하십니까. 오늘은 ABC 주스 일 급 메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BC 주스는 애플의 A, 비트의 B, carrot의 C를 따서 만든 주스인데요. 비타민이 되게 풍부하고 강아지의 면역력에 굉장히 좋은 주스입니다. 먼저 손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는 씨가 있다면 씨를 벗겨주시고, 그리고 껍질도 거친 부분은 벗겨주신 다음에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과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썬 다음에 믹서기에 돌리시면 훨씬 더 더 잘 갈릴 수가 있습니다. 당근도 마찬가지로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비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억센 부분은 제거해 주시고 겉에 껍질을 살짝 벗겨주신 다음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비트는 다른 과일들보다 좀 단단하기 때문에 조금 더 작게 다이스해서 네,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재료가 손질이 되었다면 준비된 믹서기에 재료들을 다 넣겠습니다. 그리고 준비된 물을 넣고 뚜껑을 닫으시고 갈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약 십 초에서 십오 초간 잘 갈아졌다면 ABC 주스를 컵을 준비하시고 약 팔 부 정도 따라줍니다. 그리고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